안녕하세요. 굿뉴스의 김명인입니다. 보고 듣는 이들 모두 뭉클하게 만드는 오늘의 사연들 함께 느껴볼 준비 되셨나요? 돌아가신 어머니의 뒤를 이어 의료계 종사를 위해 공부하는 네 쌍둥이 사연이 화제입니다. 네 쌍둥이 자매는 안타깝게도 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어머니를 여의었는데요. 성장하며 간호사였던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의료인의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. 어머니의 발자취를 따라 그 모습을 닮아가려는 네 쌍둥이. 이들의 꿈을 저도 함께 응원합니다. 치매를 앓는 남편을 둔 할머니가 팔십 번째 생일을 맞았습니다. 가족들은 할머니에게 할아버지와 왈츠를 추라며 제안했는데요. 그때 할아버지는 아내와 즐겨 추던 왈츠 리듬에 맞춰 몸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춤을 추던 할아버지는 옛 기억이 떠올랐는지 눈물을 흘렸는데요. 병조차도 무력하게 만드는 사랑의 힘, 정말 대단합니다. 이번 한 주도 사랑을 흘려보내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날게요.